자, 한번 단어 먼저 한번 볼게요. 삼십오 번. 자, 첫 번째는 statistics. 이게 뭐야? statistics.
통계야.
통계학. describe.
그럼 저거 묘사하다도 돼요?
아니, 묘사하다, 설명하다, 기술하다. 약간 설명하다? 그러니까 말하는 거죠. 말하는 거. 그다음에 make a prediction. 자, predict 하면 뭐였죠, 얘들아? predict.
예상하다.
예상하다, 그쵸? 그래서 make a prediction 예측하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음, conduct.
수행하다.
수행하다. average.
평균.
평균. be expected to.
뭐뭐 할 것으로 예상하다.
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오형식 expect A to B, A가 B 하도록 기대하다. 이거 수동태로 바뀐 거죠. 오형식. 그래서 할 것으로 예상되다. 그다음에 match.
매치하다.
매치하다. 그렇죠. 맞추다, 일치하다. 이게 매치가 되냐? 이게 대응이 되냐? 대응하다 이런 거죠. 맞느냐? 그다음에 state.
차 차지였나?
State는 뭐지?
상태.
상태. 그다음에 encounter.
마주치다.
이거 조우하다, 마주치다, encounter. 어, 이거 본 적 있어요, 단어? 어, 조우하다, 마주치다, encounter. 그다음에 counter가 원래 반대잖아, 그지? 그래서 in은 뭔가 약간 make의 의미가 들어가거든요. 음, 그리고 counter 얘는 반대잖아. 서로 반대 오게 되는 상황을 만들다, 이제 마주치다 이런 뉘앙스. 그다음에 룰렛, 러시안 룰렛 알지, 얘들아? 이거 돌리는 거. 어, 돌리는 거. 그다음 beginner. Beginner 초보자. Bet 뭐야, bet? 베팅한다 이러죠. 베팅하다, 돈을 걸다. Relative 상대적인. 알죠? Relative 상대적인.
음.
Frequency 빈도. Chance of winning. 자, 그래서 chance가 뭐야?
기회.
기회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길 기회, 이길 확률. 그래서 얘가 여기서 확률의 의미로 쓰인 거예요. Chance of winning. 그다음에 at some point 어느 순간에. 그리고 fade away 사라지다, 희미해지다. 그다음에 symbolic. Symbol이 이제 상징이잖아. Symbolic 상징적인. 그리고 interpret 해석하다. Various 다양한. Promising 유망한, 촉망되는. 자, 이런 이 정도는 다 알죠, 이제? 음. 그다음에 unexpectedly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Insurer. 자, 우리 보험이 영어로 뭐죠?
어, Insure.
Insurance. 그래서 보험회사가 insurance company. 그래서 얘는 insure 하는 사람이니까 보험사. 그다음에 figure out 뭐죠? Figure out.
알아내다.
알아내다, 그쵸? 이해하다, 알아내다. Accident.
사고.
사고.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
어, 뭐뭐에 따라. 자, depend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근데 얘가 전치사로 쓰이면서 뭐뭐에 따라서. 그다음에 region.
Region 뭐예요? Region?
지역,
지역. Industry 산업.
산업,
Rely on
의존하다,
의존하다. 이거 같은 뜻 뭐 있죠? 이거 depend on이 같은 뜻이잖아. 그죠?
네,
Depend on. 그 다음에 balance 동사로 쓰였죠. 뭐예요?
균형을 맞추다,
균형을 맞추다. 균형 잡힌 pp 형용사. Balanced, balanced meal, balanced diet. Loss 뭐예요? Loss.
손해,
손해, 손실. 자, 제목 한번 쓰고 갈게요. 우리 제목이 이거는 어렵진 않을 거야. 이번 지문은. 대수의 법칙에 의존하는 통계학. 자, 그럼 오늘의 키워드는 뭐야? 뭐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
통계학,
통계학, 그치, 통계학. 근데 통계학이 어디에 의존을 한대?
대수의 법칙,
대수의 법칙, 그죠? 들어본 적 있어?
아니요,
대수의 법칙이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거, 법칙이네, 법칙, 그죠? 그래서 미리 좀 얘기를 해주면은 대수의 법칙. 그러니까 통계를 낼 때 통계를 정확하게 내려면은 그 모집단이 커야 돼, 작아야 돼? 얘들아, 통계를 정확하게 내려면은 그 실험 대상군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많아요.
많아야 되죠. 그래야지 정확하게 통계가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대수의 법칙이라는 거는 숫자가 커질수록 통계가 정확하게 나온다.
네,
이런 뉘앙스라고 보면 돼요. 자, 첫 번째 문장. In statistics, the law of large numbers describes a situation where having more data is better for making predictions. 자, 어렵지 않죠? 어디서는?
통계학에서는,
통계학에서는 요거 누가 해보, 해볼까? 윤서가 한번 스타트로 해볼까요?
통계학에서는
음,
대수의 법칙이 상황을 묘사한다.
음, 음.
더 많은 데이터가 예측하는 데 더 좋다는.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 where는 수아야. 그럼 무슨 where일까?
관계부사,
관계부사, 그치? 관계부사 절은 관계부사가 이끄는, 자, 여기 관계부사니까 얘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죠. 음. 부사 자리를 대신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관계부사인데, 자, 그래서 얘가 가운데, 문장 가운데 오면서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어. 그러면 접주동. 그러면 관계부사 where를 이끄는 뒤에 이제 주어 동사. 얘가 지금 이 문장이잖아, 문장. 문장이 문장 안에 들어갔잖아. 예원아, 관계부사 절은 형용사절, 명사절?
네,
자, that절은 형용사절, 명사절, 예원아, that절.
that절 형용사절.
형용사절? I know that you are smart.
명사절.
명사절, 그쵸? 얘는 형용사절이에요. 앞에 있는 상황에 대한 설명이야. 자, 근데 부사라고 하면은 보통은 장소나 시간을 많이 나타내잖아. 우리 전치사구에서 부사는 장소, 시간이죠. 그래서 이제 얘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where로 바뀐 거잖아. 왜? 이거 다른 걸로 바꾸면 뭐가 돼, 얘들아? 두 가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뭘로 바뀌죠?
In which.
In which, 그쵸. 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 얘가 그러면은 전치사구로서 부사가 장소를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앞에 있는 선행사가 장소인데 그 장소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를 이 형용사절이 설명해주고 있구나. 그래서 상황은 상황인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주어가 동사하는 상황이죠. 주어 뭐예요? 예원아, 주어가 누구야?
어디에서요?
여기 where 절에서.
Where having more data.
그쵸. 더 많은 데이터를 갖는 것이 is better. 더 낫다. 뭐 하는데? For making predictions. 예측을 하는데. 자, 우리가 통계학에서는 통계가 왜 필요해, 우리 생활에? 그러니까 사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지금 현재 상황을 분석을 하고 앞을 예측하기 위해서 이제 통계를 쓰죠.
네.
음, 그래가지고 이 통계, 통계를 하는 데 있어서 예측이 필요한데 거기에 어떤 법칙이 사용되더라?
대수의 법.
대수의 법칙, 그쵸? The law of large numbers. 얘가 대수의 법칙. 이게 오늘의 키워드. 그래서 얘에 대한 얘기를 하겠다. 자, 통계학에서 대수의 법칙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게요. 자, according to it, the more often an experiment is conducted, the closer the average of the results can be expected to match the true state of the world. 자, 여기 지금 it이 무슨 it이야, 얘들아?
대명사.
대명사 누구 대신 나왔을까?
Having more data.
음, 여기서는 그것에 따르면, 뭐의 법칙에 따르면, 요게 좀 자연스럽겠죠.
아, 대수의 법.
그치? 대수의 법칙에 따르면. 자, 우리 중학교 때 the 비 the 비 배운 거 기억나요? the 비교급, 콤마 the 비교급. 자, the 비교급, 콤마 the 비교급. 어떻게 해석하지?
더 뭐뭐해서 뭔가?
음, the 비교급, 콤마 the 비교급. 얘는 해석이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
자, 그래서 앞에서는 often이라는 부사를 비교급으로 썼고요. 뒤에서는 closer라는 형용사를 비교급으로 썼죠. 그래서 형용사랑 부사를 비교를 해서 비교급으로 만들잖아. 자, 그러면은 앞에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The more often 뭐예요? 더 자주, 아, 더 자주 주어가 동사할수록 누가 뭐 할수록 누가 뭐 할수록 얘들아? 수아야? 더 자주 실험 experiment 실험이 conducted is conducted.
수행, 수행하다.
그치. 수행될수록. 그쵸. 얘는 되는 거지. 더 많은 실험이 수행될수록 뭐가 되더라? The closer the average of the results can be expected to match the true state of the world. 자, 뒷문장이 이제 좀 긴데 뒷문장에서 주어 동사 한번 찾아볼까, 얘들아? 한 단어로 찾아봐. 주어 누구예요?
Result,
results일까 아니면 average일까? 자, 음, average인데 얘는 이제 수식이죠.
average,
결과의 평균이, 동사는 여기 뒤에 나왔지. can be expected. 그래서 be expected to 뭐뭐 하도록 예상되다. 오형식 수동태라고 했죠. 그래서 매치되도록 예상이 된대. 뭐가? 결과의 평균값이. 그러니까 통계에 대한 얘기니까, 그죠? 통계값이 통계를 냈을 때 그 평균값이 더 어떻게 되더라? 매치가 잘 되더라. 더 closer, 더 가깝게 매치가 되더라. 어디에? 얘를 그래서 매치를 동사로 잡으면은 the true state 얘가 이제 목적어가 되겠죠. 뭐에 더 잘 매치가 되더라? 세상의 어떤 상태? 세상의 진정한 상태, 어, 진짜 사실에 대해서 더 매치가 되더라. 아, 그래서 더 정확한 통계를 내려면은 뭐 해야 한다? 뭐가 많이 conducted 돼야 돼?
실험,
실험이 많이 conducted 돼야 돼. 그죠? 그래서 실험이 많이 진행돼야지 세상의 진, 진짜 진짜 모습, 실질적인 그 모습에 더 가까워지더라. 이해됐죠? 네. 자, 예를 들어서 On your first encounter with the game of roulette, you may have beginner's luck after betting on seven. 자, 여기 지금 for instance 나오고 on으로 시작하는 전치사구가 앞에 나왔죠. 그래서 얘가 전치사. 그리고 명사가 누굴까?
your first,
어, your first encounter. 얘가 명사겠죠. 그래서 얘는 짝짝꿍이야. encounter with 뭐뭐와 조우하다 라는 짝짝꿍인데 여기서는 명사로 썼죠. 그래서 뭐뭐와의 조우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뭐뭐와의 조우, 마주침.
그러면은 on이니까 여기서 전치사, 명사, 뭔가 상황, 장소, 상황에 대한 얘기야. 그래서 너가 처음 뭐를 마주할 때? 너가 처음 뭘 마주할 때야? Game of roulette. 룰렛 게임을 마주할 때야. 이게 룰렛 게임이 뭐냐면은 그 쌤도 뭐 막 이런 도박류 게임을 잘 안 해서 잘 모르는데 그냥 아마 이런 걸 거야. 자, 여기 숫자 이렇게 써놓고 여기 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뜩뜩뜩뜩 이거 돌리면은 뜩뜩뜩뜩 되면서 딱 멈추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다 너네가 숫자 어디에다 베팅을 하느냐 했을 때 거기에 딱 걸리면 돈을 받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너가 어디에 베팅을, 베팅을 한다? 자, 너는 아마도, 자, 요런 상황이야. 전치사, 명사. 요 상황에서 너는 아마도 뭐를 가질 거래? You may have beginner's luck. 뭘 가질 거래?
심리?
이게 뭘까? Beginner's luck.
신선?
행운인데 무슨 행운이야?
초보자의 아,
어, 초심자의 행운. 들어봤어요?
아, 네.
들어본 적 있어, 너네? 너네 주변에 이제 도박하다가 인생 망한 사람 없겠죠? 어, <laughs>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처음에 도박하러 갔어. 처음에는 뭔가 좀 잘 따지는 것 같아가지고 어, 나 잘하네 이러고 계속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이게 어, 실제 그 도박장에서도 그렇고 아니면은 그 인터넷 그 커- 프로그래밍을 하는 사람들이 아예 처음 오는 사람한테는 이게 잘 행, 행운이 잘 따르도록 세팅을 해놔. 왜? 이 사람들을 계속 오게 해서 돈을 탕진하게 만들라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용어가 이제 초심자의 행운으로 나온 건데, 자, after 뭐 한 후에 너가 초심자 행운을 갖게 돼요. After betting on seven. 뭐에 베팅한 후에?
실
칠 번에 베팅한 후에 너가 초심자 행운을 아마 갖게 될 것이다. 여기서 예시로 들어준 거야. 그죠? 그래서 러- 룰렛 게임을 하다가 너가 초심자 행운을 갖게 되는 상황이야. 자, 하지만 하지만 the 비 the 비 또 나왔죠. The more often you repeat this bet, the closer the relative frequency of wins and losses is expected to approach the true chance of winning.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볼게요. 자, 이거 the 비 the 비 구문이야. 그러면은 앞에 the 비가 누구야? 앞에 the 비 누구야, 얘들아?
The closer?
앞에 앞에. 맨 앞에.
어디예요?
But, but, but 뒤에. 사 번.
The more of 아,
The more often, 그죠? 그러면 뭐 할수록 더 자주 너가 뭐 할수록
자주 반복할수록.
음. 그쵸. 너가 이런 이 베팅을 칠에다 거는 거잖아. 그죠? 이 베팅을 계속 반복할 더 자주 반복할수록 그 다음에 the closer 나왔죠. The closer the relative frequency of wins and losses is expected to approach the true chance of winning. 자, 좀 길다 얘들아. 이거 동사부터 찾아볼까? 길 때는 동사부터 찾으면 빨라요. 누구예요?
Is.
Is, 그쵸. Is expected to까지 이렇게 묶어서 얘가 동사야. 그러면은 뭐 할 가능성이 있다. approach, approach 하도록 기대되는데 뭐가?
접근.
주어. 한 단어로 누구예요? 주어. 누가 더 잘 접근하게 돼? 자, 뒤에 한번 봐봐. Approach the true chance of winning. 뭐의 진정한 가능성이야?
이기는 거.
음, 이기는 가능성에 더 잘 접근하게 되도록 예상이 되어진대. 자, 일단 주어 한번 봐봐. 주어가 relative frequency, 얘가 지금 주어죠. 뭐야, 이거 어떻게 해석해 얘들아? relative frequency.
상대적인 빈도.
음, 그치. 상대적인 빈도인데 뭐의 상대적인 빈도야?
어, 승리와 이기는 거.
음, win은 이기는 거고 lose는 지는 거지.
네.
그래서 도박에서 이기고 진다라는 말은 너가 돈을 따냐 못 따느냐. 근데 그거 wins and losses, 이기고 지는 것에 대한 상대적인 빈도는 뭐에 가까워진다? 자, approach를 동사로 잡아봐. 여긴 to부정사니까, 그죠? 그러면은 뭐에 가까워진다는 거야? 찬스, true chance에 가까워지는데 뭐에? 이기는 것에 진짜 가능성에 가까워진대. 자, 여기까지 이거 무슨 내용인지 이해돼 얘들아? 이거 예시 들어준 내용? 자, 처음에는 초심자 행운으로 너가 돈을 잘 따, 못 따?
절대.
잘 따죠. 그럼 이건 상대적으로 잘 따는 거지. 너가 원래 돈을 딸 수 있는 가능성이 뭐 예를 들어서 그 도박장에서 얘네가 따는 사람들이 따는 가능성이 더 낮아야 애들이 돈이 벌잖아. 그래서 그거를 세팅값을 한 사십팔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이렇게 해놓는다고. 근데 처음 하는 사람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따잖아. 그죠? 근데 그거는 운이 좋아서 그렇게 딴 거고 사실은 원래 실제 확률은 어떻게 돼? 오십 퍼센트 미만이란 말이야. 그래야 도박장이 돈을 버니까. 그죠?
아,
어, 그래서 여기서 뭐에 더 가까워지는 것처럼 기대되는데,
승리에, 승산에.
음, 승사, 승리의 어떤 가능성?
진실된.
진실된 진짜 가능성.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진짜 가능성, 얘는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초심자의 행운, 여기서는 한 오십이 퍼센트?
음. 자, 상대적인 거니까, 그죠? 그래서 진짜 가능성. 너가 잃게 된다는. 자, 사십팔 퍼센트는 너가 돈을 계속, 이게 게임을 계속하면 할수록 돈을 잃어요? 아니면 벌어요? 승률이 사십팔 퍼센트야. 게임 계속하면 돈 잃어? 아니면 돈 벌어?
잃어요.
잃어요, 그치? 너가 돈을 잃게 된다는 말이지. True chance of winning이.
네.
그죠? 음. 그래서 그 실제 가능성에 더 가까워지도록 기대된다. 그래서 이게 대수의 법칙. 이게 크면, 모집단이 크면 클수록 그 확률, 거기 통계는 더욱더 정확해진다 라는 거를 도박을 지금 예시로 들어가지고 설명해주고 있죠. 오케이? 자, meaning that your luck will at some point fade away. 자, 여기 지금 분사구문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자, 자, 뭐를 의미하면서? that절을 의미하면서 여기에 that이 무슨 that이야, 얘들아? 자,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죠. 음. 그래서 너의 행운이 at some point, 어느 지점에서는 fade away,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 음. 이런 것을 의미하면서 너가 잃게 될 거다. 자, 그 다음에 삼, 오 번 얘는 필요 없는 거지. 관계 없는 문장이지. 어, 얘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similarly. 자, 이번에 유사하게도 하면서 다른 예시 들어주고 있죠. 대수의 법칙의 예시. Car insurers collect large amounts of data to figure out the chances that drivers will cause accidents. 자, 여기 앞에서 잘라볼게요. 자, 유사하게도 누가 collect 한대. 뭐를? Large amount of data. 자, 많은 양의 데이터를 collect 뭐죠? 수집하다. 그래서 car insurers, 자동차 보험사, 자동차 보험을 이제 설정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 많은 양의 데이터를 수집을 한대. 자, 그러고 나서 to figure out, 알아내기 위해서 목, 목적이죠, 목적. 음, 아, 맞다. 얘들아, 여기 위에 approach 여기 문법. 자, approach는 얘는 자동사일까 타동사일까, 얘들아? 뒤에 목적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그쵸? 얘는 타동사 브이타 플러스 목적어. 자, approach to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은 뭐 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수집을 한대? To figure out the chances that drivers will cause accidents. 자, figure out이 지금 동사죠.
응.
그러면은 뭐를 알아내려고? 가능성, 확률, 확률을 알아내려고. 어떤 확률이야? That drivers will cause accidents. 누가 뭐 하는 확률이야?
운전자가
운전자가 뭐를 유발하는?
사고.
그쵸. 사고를 유발하는 확률. 자, 그럼 여기에 that은 무슨 that일까, 얘들아? 윤서야, 이거 무슨 that이야? 자, 우리가 that이 보통 뭐랑 뭐를 구분하려고 that을 물어보죠? 접속사랑 관계대명사, 그치?
관계대명사.
얘네 차이점이 뭐야? 접속사, 관계대명사.
접속사 뒤에는 완전하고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하고.
음, 그리고 음, 불완전하고. 그리고 특징, 접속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명형부 자리에 들어가면서 명사절을 이끌죠. 얘가 명사절. 아, 잠깐만. 명형부가 아니고 주목보. Sorry. 자, 주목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절이, 명사절로 나오고요. 형용, 자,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절은 선행사를 수식을 하는 형용사절로 나오죠. 자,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좀 이상해. 일단 뒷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그리고 앞에 보니까 또 뭐 있어? 선행사 있어. 선행사 꾸며주는 형용사절의 역할을 하고 있어. 그럼 얘네가 지금 짬뽕이 됐다, 그죠? 그래서 얘를 뭐라 그러냐? 얘는 앞에 선행사가 나오면서 플러스 that절이 나오는 어 얘는 형용사절이죠. 형용사절. 그치만 얘는 뭐야? That이야, that. 그래서 얘가 동격의 that이라고 합니다. 동격의 that. 그러니까 일반적인 접속사 that이랑 다르다는 거야. 그래서 이 동격의 that을 쓰는 경우는 언제냐면 선행사가 나오고 나서 그 선행사를 설명하는 완전한 문장 이끄는 접속사 that이죠. 어, 그래서 얘는 언제 쓰냐면 앞에 선행사가 나오는 경우인데 보통 chances 혹은 idea 혹은 thought 혹은 fact 음, 등등 이렇게 명사가 어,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한 명사가 나오는 거죠. 어떤 아이디어야, 어떤 생각이야, 어떤 팩트야 라는 추가 설명이 필요할 때 동격의 that을 씁니다. 그래서 얘는 동격의 that.
아, 그래서 확률은 확률인데 어, 드라이버가 사고를 발생하는 확률을 알아내기 위해서 대수의 법칙을 쓴다. Large amount of data를 collect 한다. 그죠? 자, 그리고 depending on their age. 자, 뭐에 근거해서? 자, 얘는 뭐 뭐에 의존해? 얘는 뭐 전치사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은 뭐 뭐냐, 분사구문이라고 봐도 되죠. 써볼까? 자, 전치사, 분사구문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자, 어쨌든 뭐에 의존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한다? 그들의 나이와 운전자들이죠. 나이와 지역과 혹은 자동차 브랜드에 의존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한다. 자, 스포츠카를 타는 사람이 사고를 많이 낼까? 아니면은 승용차를 타는 사람이 사고를 많이 낼까? 얘들아, 누가 더 사고를 많이 낼 것 같아? 예원아.
스포츠카를 타고 다녀요, 평소에?
어, 타고 다니지.
스포츠카?
음, 스포츠카가 더 사고를 많이 내겠죠? 왜? 그럼 밟으려고 사는 타, 타, 사는 차니까. 자, 그래서 자동차 브랜드 혹은 지역. 부산이 사고가 많이 날까? 청주가 사고가 많이 날까?
부산?
부산이 많이 나겠죠? 사람들이 더 터프하게 운전하니까. 그리고 에이지, 나이가 어린 사람들, 많은 사람들 누가 사고 많이 나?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저,
아, 적당히 많은 사람들, 한 삼, 사십 대. 그 다음에 이십 대. 누가 더 사고 많이 낼까?
이십 대?
이십 대가 사고 많이 내겠죠? 왜? 혈기왕성하잖아. 얼마나 막 자랑하고 싶어. 나 운전한다 막 이러고.
네.
그죠? 음. 자, both casinos and insurance industries rely on the law of large numbers to balance individual losses. 자, 그러면은 그 주어가 지금 both casinos and insurance industries 얘네가 주어고 그리고 뒤에 rely on이 동사죠. 뭐에 의존을 한다? 대수의 법칙에 의존을 한다. 얘네가 뭐 하기 위해서? 개인의 loss가 뭐였어, 얘들아? loss.
손상, 네.
손실, 손실, 그죠? 손실. 손해. 개개인의 손실을 균형 잡기 위해서 어, 대수의 법칙을 사용을 한다. 자, 이- 그 보험회사가 만약에 사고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돈을 많이 줘야 돼. 그러면은 회사가 부도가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고가 많이 낼 법한 사람들한테는 돈을 더 많이 받아야지. 그래야 회사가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그 뭐냐, 룰렛 그 도박장 거기서도 사람들이 따가는 것보다 더 많이 벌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놔야 그래야지 돈을 얘네가 운영할 수 있게끔 돈이 벌리겠죠. 어, 그래서 얘는 뭐에 대한 내용이었다? 얘들아, 뭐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됐어요.
대수의 법칙, 그치? 자, 그래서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이 대수의 법칙, 통계학에서 대수의 법칙에 대한 얘기였고, 얘를 지금 두 가지 예시를 들어주고 있는 그런 지문이었죠. 그래서 얘가 얘가 이제 예시 일. 그리고 insurance. 얘가 이제 예시 이. 자, 여기 지문은 그렇게 아- 어렵지 않았죠?